어떤가요?
드레이븐이 오랜만에 나왔더니 이제 노홍철이라고 막 채팅이
네.
아,
엄청 올라와요.
아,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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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딜이에요 형님.
닮았기 때문에 그렇죠.
예, 안녕하세요 형님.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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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성대모사 장인 있으시거든요.
아, 원딜이.
아니 근데 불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T one이 파란색 블루 진영에서 경기를 펼치고요. 농심 레드포스가 빨간색 진영에서 경기를 펼칩니다. 농심 레드포스의 레드 진영 승률은 가히 압권입니다.
어.
자, 해설진 콜업은 왜 없는가요? 라고 뭐, 어, bottom!
오!
어, 근데 이거 왜 위험할 뻔했죠?
자, 버서커가
이거 앞점멸 뛰면서 한번 싸워봐도 되지 않았을까요, 칼리스타?
그렇죠. 한번 걸어볼 만한 상황?
그러니까 저도 약간 그렇게 그러니까 점멸로 앞으로 넘어가면서 그라가스 스킬을 썼기 때문에 됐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굴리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어?
위험합니다. 아직 칼리스타 오렙이에요. 아, 근데 점프 뛰는 걸 끊었어요.
오, <laughs> 그렇죠.
어 이거 짜르릉?
자, 스킬 무시되면서 유신!
패시브!
그리고
아 이거를 왜 드레이븐을 안 주나요?
아, 파워볼을 미르가 가져갔고,
아!
아 이거 짜르릉 했으면은 그렇죠,
너무해요.
예,
너무합니다. bottom user로서 이거는 좀 그럽니다. 또 드레이븐은 궁극기가 글로벌 궁극기거든요?
가까워요.
지원이 돼요.
로치도 합류.
소용돌이 갑자기 키면서 뭐 데미지 넣어줍니다.
육렙 이후기 때문에 대저 버서커.
어, 그리고 헤카림, 예.
어 일단 헤카림이 궁극기가 없고 이거라면 실비가 먹어야죠? 먹고
자,
어, 근데 연계돼서 이거 에스퍼 터지나요?
아니 에스퍼!
아, 데려갔고요.
어 앙코르 깔리긴 했는데 이게 뭔가 궁극기가 이쁘게 들어가지
자, 전령 눈은 아직 못
근데
않거든요?
챙기고 있기 때문에, 와,
구도 자체는 농심이 좀 좋아요.
와 농심 레드포스!
농심이 전령과 더불어서 같이 이득까지 봅니까?
농심! 미르는 어떡하나요?
와, 어 미르까지 미르까지 미르까지!
미르까지 미르까지 실비 빨라요. 실비
와
와, 더블 킬!
빨라요.
고 그게 용 타이밍과 겹치거든요.
아니 어 이거 칼리스타 궁극기 없고
어, 배치기 잡아납니다.
오, 배치기
아, 에스퍼가 이걸
아!
술통 폭발
아 패시브!
밀어내고!
불을 끊어내는 데 성공합니다.
아 육백육십구 원 더
아,
드디어 칼리스타 끊고.
들어갔어요.
이거 얼마 터진 건가요, 드레이븐?
플러스 육백육십구 원이었습니다.
그렇죠.
와!
와, 드레이븐 첫 킬.
또 회피를 하는 건 좋습니다.
아 이게
드래곤 쪽으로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자, 전령 두드리면서 또 한 번 챙겨줄 준비를 하고 있는 농심 레드포스. 이번에는 챙겼어요.
어 이거 오히려 오나요? 오면은 이거 어차피 먹힌 것 같은데
먹으면 빼요.
자, T one이 두 번째 용을 무난하게 가져가는 데까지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사이드에 힘이 없는 농심 레드포스는 이 드래곤 전투를 피한다? 말이 안 돼요. 무조건 싸워야 됩니다.
사이온을 앞장서서 일단 나와야죠. 네.
자, 드래곤 두드립니다. 화염용 두드리고
어...
아 근데 실비 선수는 뺏을 마음이 없는 건가요?
있고 각 한번 보나요?
어 잘 재운 거
어, 근데 씨앗을 잘
유신 자리 잡고
잘 재웠고
들어갔고 레레 이니시 세라핀 지금 씨씨
뒤로.
이렐리아 이렐리아
맞았거든요?
오, 이거 농심 한타.
미르 터졌어요.
근데 반격 반격.
근데 딜러들이
이렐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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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렐리아
드레이븐 버서커 버서커가 정리.
아,
든든 든든.
버서커 버서커.
버서커가
버서커가 어디까지 할 수 있죠?
kiting이 되는 구도긴 하거든요. 버서커?
뒤, 뒤로 툭툭.
든든.
버서커 버서커!
아, 든든 더블유?
삼 대 일인데 삼 대 일인데 그냥 안 가요.
드레이븐!
불 선수?
체력 관리 안 돼 있고. 오, 여기서 화염용이 한, 한, 한 입.
어, 어, 이거 버서커.
이거 한 대 때리면 잡으니까 이거 싸워보려고 하는 건데,
어, 어.
아, 화염용 잡았고 실비가 체력
<laughs>
아, 이거
채우고
와.
버서커도!
버서커까지 덮쳐주면서 끝낸데 성공합니다. 농심 레드포스. 어, 영향력이 승부에 영향을 더 작용을 크게 했을 텐데.
와.
네.
상대가 쉽게 써.
어, 이거 옆각에서 들어가요.
어, 이거 사이온? 아니 근데 이거 신드라 뭔데요? 이거 든든 선수 맞나요?
근데 어 든든 든든
잠깐만요.
든든 선수?
이거 든든 점멸 없거든요? 든든 점멸 없습니다!
든든이 없는 전면에서 녹조 합류하기 전까지
아니 이거 제압골수를,
살려줘 하는 건데요. 일단 찍었고, 이거 살아나면서
제압골 제압골.
아니 이거 괜히 구하러 왔다가,
싸우기도 어렵고, 이거 유신도 빨려
이게 뭐죠?
아니
오 대 사에 오 대 삼이 되는 순간
들어갔어요. 어, 연속 킬 차단.
아니 그럼 신드라까지?
그러면서 이거 피에스타까지.
오, 이거 안 돼요.
아, 농심 이건 아닌데요.
요? 아니.
근데 중간에 이렐리아가 사이온의 길을 막아버리면서 본인이 가고자 했던 미드 라인보다 동떨어진 곳에서 멈춰.
자, 이 poking이 가랑비의 옷이 흠뻑 젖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팀원들의 에이치피까지 채워주기 때문에
예.
오!
어, 이거 빠르죠?
나 먹혔고 못 참죠 못 참죠.
빨라요.
든든 가요?
재웠고 이걸 이니시를,
삼룡 채우고 유신
아, 세라핀 또 터졌어요.
와!
아니
적군하에 잘 나왔어요 피스타.
각 너무 좋아요. 자, 접근해.
그리고 데려가면서 이거 kiting 구도.
이후에 든든. 자, 든든
어 일단 든든 버티고
든든히
둘 셋이서 때리니까 안 죽죠, 든든.
앞에서 버티는데 로치가 로치가 로치가
일단 고무장갑 나오고 이거 이렐리아가 죽나요?
자, 실컷 버텨줬고.
잘 받았고요.
어 로치 로치 버려졌어요. 네, 점멸 쓰고.
로치는 점멸로 한번 빠지고요.
자, 든든이 여기서 잡히면서 미르와 맞교환이 된 상태 사 대 사입니다.
어 헤카림?
어디냐?
아, 네.
갔죠.
손이 가요, 손이 가.
어, 그 T1
예.
바론으로 손이 갑니다.
그러니까 창을 오래 꽂아 놓으면 스틸은 안 당하거든요?
자, 근데 알아요.
그렇죠.
느낌적인 느낌 스킬 한번 띄워보고.
그리고 이거의 유신의 포지션은 이니시를 걸겠다는 생각이거든요.
그렇죠. 어 이거 이렐리아 쪽?
이거 어떻게 대응할 거? 사이온이 받아주면서 유지력도 되기 때문에
모글리, 모글리 스틸각 보나요, 모글리?
한타 봐야 됩니다.
어 일단 모글리 위치 좋아요. 모글리 위치 좋아요. 모글리 들어가요. 모글리 들어가요.
모글리 뒤로 돌면서.
아! 들어가면서 어, 적군아이 잘 들어갔고요.
어 앙코르 앙코르!
자, 바론 버려!
앙코르가
바론 버려!
와!
와!
앙코르 대박! 자, 그리고 불이 뒤로 빠지면서 뒤를 계속 모글리 쪽으로 모글리, 모글리, 모글리 살아서 뒤로 빠지고.
근데 뒤를 봐야 돼요. 아, T1.
아, 이거 농심이 피해를 막심하게 입는데요. 든든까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아니, 앙코르가요.
<laughs>
T1
저 시작부터 끝까지 다 왔어요.
아니 어떻게 저런 챔피언이 있죠?
앙코르 대박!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되나요, 지금?
바로 먹었습니다.
바론을 가져갑니다. T1.
네.
어?
이거 뒤텔각 잡을 수 있나요, 농심 레드포스?
이거 본진 억제 타워까지.
예. 일단 이렐리아가 순간이동이 없거든요?
어 이렐리아 순간이동 없는데요?
그래서
이거
어 일단 눌렀어요.
뒤텔각 봅니다. 필살기예요,
일단 눌렀어요.
뒤텔각을 보는데,
농심의 필살기.
일단 눌러.
자,
일단 눌러 달려.
간다!
살짝 쓰리 받고,
일단 사이온이
구도 괜찮아
오,
별 잡았고요.
보이는데요?
피에스타 위치?
이거 괜찮은 구도인데
적군대로
드레이븐 점멸
강주아.
전멸 뺐고요.
빠졌고요. 아니 근데 드레이븐 데미지가
자, 피에스타가 한번 버티고, 근데
버서커가
제어했어요.
이렐리아 합류 오 초 전,
아 드레이븐
Airborne!
합류 오 초 전.
드레이븐 드레이븐 버서커.
근데 버서커가 아 잡았어요.
아, 근데 이렐리아 이제 왔어요. 그만.
와.
아
아, 이거 안 돼요.
와 드레이븐이 끝까지 버텼어요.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었죠 버서커?
이렐리아 없을 때도 이 정도 싸워주면 당해낼 재간이 없습니다.
어.
그렇죠. 드레이븐이 끝까지 그러니까 스킬 다 피해주면서 오래 살면서 데미지를 다 때려주고 죽었거든요.
네.
와
아, 이거 피에스타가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경기 마무리가 지어지는 분위기죠. 유신이 사 초, 사 초면 넥서스 두 개를 부숩니다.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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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T1. 자, 킬스코어 십육 대 십일로 승리를 가져갔고 드레이븐이 또 압도적인 딜량을 선보여줍니다.
그렇죠. 딜하기 어려운 챔피언을 가지고 많은 딜량을 뽑아내었기 때문에 저 앞라인을 무너뜨릴 수 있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네.
어?
드레이븐으로 정말 상대를 때려 눕혔습니다.
육 킬 이 데스 팔 어시스트, 케이디에이 칠을 기록하면서 킬 관여율 팔십팔 퍼센트, 원딜이 팔십팔 퍼센트요.
굉장히 많은 걸 또 관여했고요. 특히나 저는 상대방이 칼리레를 가지고 왔는데 드레이븐 그라가스를 통해서 나중에 이겨내는 모습이 나왔잖아요. 그 라인전 구도가 참 중요했다고 보여지고요.
네.
딜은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버서커 선수가.
그렇죠.